기출베스트 1회 12번 유리함수의 최대 최소. 유리함수는 증가만 하거나 감소만 하는 함수이기 때문에 x의 양 끝값을 대입한 것이 최대 또는 최소가 돼요. 자세히 설명하면 이 유리함수의 점근선은 x는 m, y는 n이고 k가 플러스면 이렇게 점근선으로 나누어진 4개의 구역 중에서 1번, 3번 영역에 그려지죠. 근데 이 그래프는 x가 커질수록 오른쪽 갈수록 y값이 작아져요. 즉 x가 커질수록 y가 이렇게 아래로 가니까 작아지죠. 감소함수예요. 그러니 x에 큰 걸 대입하면 함수값은 오히려 작아지죠. K가 음수이면 이렇게 두 번째, 네 번째 영역에 그려지죠. 이건 x가 오른쪽 갈수록 y값이 커져요. 즉 증가함수죠. 그래서 x의 오른쪽 더 큰 값을 대입할 때 함수값도 같이 커져요. 이렇게 유리함수는 감소하거나 증가만 하는 함수이기 때문에 특히 k가 플러스일 땐 감소, k가 마이너스일 때는 증가함수예요. 이렇기 때문에 정의역의 양 끝을 대입한 함수값이 최대 또는 최소가 돼요. 자, 2를 대입하면 2-1, 4 더하기 1, 1분의 5니까 5. 4를 대입하면 4-1, 8 플러스 1, 3분의 9니까 3. 이렇게 5 더하기 3, 8이 정답이 돼요. 그래프를 통해서 좀 더 자세히 분석해보면 x-1분의 2x 플러스 1에 표준형으로 고쳐서 점근선 알아내고 그래프 개형을 봐요. 자, x 계수비, 요게 y 점근선이 되고 x-1로 분자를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는 분모를 0이 되게 하는 1을 대입하면 알 수 있죠. 3이에요. 면 점근선이 x는 1, y는 2고 플러스니까 이렇게 감소하는 그래프죠. X의 범위가 2부터 4까지인데 여기 위치가 1이니까 1보다 오른쪽에 2하고 4를 잡아요. 그럼 2부터 4까지 대입했을 때의 가장 큰 y는 여기 2 대입했을 때 작은 값은 4 대입했을 때죠. 이렇게 표준형으로 고쳤을 때 분자가 플러스, 그런 경우에는 감소함수라서 x의 큰 값을 대입할수록 작아졌어요. 최대 최소의 순서가 중요하지 않을 때는 끝값만 대입한 결과 이용해서 빠르게 풀 수 있어요. 정답은 5번.